안녕. 하나, 여기가 지금 어디야? 이거 뭐야?
상하농장.
상하농장? 한번 가보자. 상하농으로 let's go! 가자!
네.
하나, 전북 투어패스 카드가 있어. 이걸 내면은 할인받을 수 있대요. 한이가 한번 내볼까요? 그래, 여기. 안녕, 들어갈게요. 어디? 와! 꼬꼬닭도 있고 그다음에 또 뭐가 있지?
사.
한이 무슨 먹이 줄 거야?
어.
어허. 하나, 토끼들이 어때? 한이는 당근 먹어요, 안 먹어요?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자.
아, 어! 난 안 줘요, 난 안 줘, 난. 무슨 먹을래? <laughs>
아빠가 줘야지. 이거 먹을래? 토끼 먹고 있대. 토끼 근데 배 안 부를까?
어, 토끼였어?
또. 어, 얘 토끼야. 어, 얘도 새끼다. 하나 밥 먹자.
안 돼!
어떻게 먹어요? 젖소가 엄청 잘 먹는다. 하니 거 뺏어! 우유 뺏어! 어! 야! 어디가 다 먹었다. 아,
다 먹었으니까 따라.
다른 거? 한번 let's go! 밥 먹자, 밥 먹자, 밥 먹자. 아빠가 아니 많이 주려고 가지고 왔어요.
나 여자랑 삼십 분 돼.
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우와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도 넣고, 어, 치즈다, 치즈!
여기도 놓고. 치즈야? 우리 소시지 만들었어요.
아부, 아부.
네. 아, 그러면 언니가 안
저기 봐봐, 어때? 저기 봐봐, 이거 봐봐. 어때 얼굴? 한이 얼굴 어때? 야!
세상에 들어봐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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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네, 왜? 우리가 이미 일 등이야. 진짜. 음.
뿡!
엄마 이거 해.
다음 시간에는 우리 엄마랑 같이 한번 와볼까요?
네.
그래요.
야, 이래.
도착!
빠빠이.
빠이빠이.